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 지금 이, 이 시간대 영상에서 오늘 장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내용이 외신에서 지금 요 내용이 지금 여러 군데에서 나오고 있는데 좀 속보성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영상을 제가 찍었고요. 삼성전자 이때까지 뭐 아미, 에이알, 암이라든지 엔엑스피라든지 이런 쪽에 인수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 여기가 아니다. 여기 아니고 지금 새로운데 여기가 유력하다 한데, 지금 온세미컨덕터라는 회사입니다. 미국의 차량용 반도체 회사인데, 아, 여기가 지금 거의 유력하다라는 외신 소식이 지금 이제 나오고 있어서 이것부터 전달을 해 드릴게요. 자, 참고로 제가 오늘 장 이야기 할 겁니다. 예, 다음 영상을 이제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데, 자료도 정리하고 하고 있는데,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저 지금 흥분한 가운데 영끌하고 있다라는 거 제가 <laughs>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가용할 수 있는 모든 현금성 자산을 지금 주식으로 지금 어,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소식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거 일단 요 보시면 음, 일단 미국의 자동차 반도체 전문 기업입니다. 예, 온세미컨덕터 요 회사, 회사고요. 삼성전자가 가장 유력한 인수합병 대상으로 꼽힌다는 지금 중국 쪽도 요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여러 여기저기에서 이 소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온세미컨덕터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말이 많았죠. 뭐 미국에서 소식에서는 뭐 엔엑스피, <clears throat> 네덜란드의 엔엑스피 인수 합병 추진 가능성이 막 거론도 되고 했었어요. 그 거론도 되고 했었는데 지금 이런저런 흘러가는 분위기가 예, 온세미컨덕터로 예, 거의 이제 정리가 되는, 물론 이것도 확정 난 건 아닙니다. 삼성전자에서 공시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올라오는 외신 소식은 어? 뭐 이것도 엔엑스피에도 또 줄대보고 막 이렇게 해봤는데 어, 여기도 아니야. 어, 그러면은 도대체 어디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거의 온세미컨덕터가 나온 거예요. 왜냐면 지금 엔엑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어떤 회사입니까? 조금이라도 반대라든지 안 될 가능성이 있으면 삼성이 이렇게 뛰어들지 않는단 말이죠. 예전에 이제 퀄컴이 인수하려고 했다가 중국의 반대로 무너졌는데, 그럼 중국하고 삼성전자하고 사이는 좋지만 또, 또 중국에서 또 새로운 뭔가를 요구가 할 게 뻔하기 때문에 이 반독점 규제, 엔엑스피를 인수하려면 그 다음에 국가안보 이런 이유로 아마 인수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거죠. 그런데 또 재밌는 거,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삼성의 바, 사-, 그 삼성의 공장을 방, 방문을 했을 때, 어, 지금 외신에서 요 소식까지 나왔어요. 어, 인수합병과 관련해, 예, 온세미컨덕터를 인수하는 인수합병과 관련된 협약을 체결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지금 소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온세미컨덕터가 이거는 뭐 미국 회사이기 때문에 미국하고 우리하고의 관계가 좋으면 뭐 크게 문제 없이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 일단 중국 언론, 미국 언론 합쳐서 삼성전자가 대규모 인수합병을 성공시키기 위한 최선책은, 예, 최선책으로 온세미컨덕터가 될 것이라고 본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온세미컨덕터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반도체 산업에서 지금 어, 최근 들어서 무시할 수 없는 입지를 갖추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시장 점유율이 높지 않아서 반독점 규제에서 상대적으로 좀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상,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인수합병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지금 어, 미국하고 바이든 대통령하고 지금 반도체 동맹 이런 것 때문에 어, 삼성전자가 만약에 인수합병 한다면 순조롭게 인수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온세미컨덕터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의 애리조나주에 어, 위치한 반도체 회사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됐고요. 모토로라 반도체 부문에서 떨어져 나온 회사예요. 그래서 뭐 아날로그 칩, 뭐 논리 소자 이런 설계, 개발을 하는 업체입니다. 뭐 차량용 센서, 그다음 이미지 센서, 뭐 전력 반도체 이런 회사를 하는 회사고요. 어, 아날로그 반도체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어쨌든 어, 지금 어쨌든 삼성전자가 뭐 그 세계 차량용 반도체 업계 일 위에서 삼 위 기업, 뭐 엔엑스피, 뭐 인피니언, 뭐 스위스의 에스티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이런 쪽은 사실상 성과가 되기 어렵다라고 판단이 된 것 같아요. 거기는 엠앤에이가 안 된다라고 판단이 된 것 같고, 지금 어, 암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는 실패를 했죠. 그래서 반독점 규제 때문에 이제 그 무산됐는데, 여기는 아마 컨소시엄 형태로 삼성전자가 진입을 하면 그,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십조 내외면은 암은 같이 그냥 숟가락 얹는 거죠. 그렇게 아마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어, 지금 외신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삼성전자가 어, 합자 회사를 세워가지고, 예, 그 엔엑스피 같은 경우에 공동인수를 추진한다고 해도 똑같이 반독점 규제하고 유럽 국가 안보 이런 규제, 이런 문턱을 넘기 쉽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어요. 여기를 넘는다 하더라도 중국의 문턱까지는 넘기 힘들다 이렇게 보고 있고, 어, 삼성전자가 이제 인피니언을 인수하려고 하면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인피니언과 일 위하고 이 위를 다투고 있는 예, 엔엑스피가 훼방을 놓을 수도 있다는 관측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런 지금 어, 기자들도 막 궁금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저런 경쟁 구도가 많고 글로벌 기업들의 반발이 예상되기 때문에 삼성이 어, 지금 인수할 수 있는 차량용 반도체와 관련된 인수할 수 있는 회사는 이 회사밖에 없다. 온세미컨덕터. 그래서 이 회사가 거의 유력하지 않나, 그렇게 여러분들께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글로벌 자동차 반도체 산업의 지금 경쟁 구도를 보면 아직 한 기업이 시장을 독점하는 구도가 형성되지는 아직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 지금 아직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 개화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차라리 가격이 너무 비싼 회사보다는 이렇게 온세미컨덕터 같이 경쟁력을 어느 정도 갖추면서 예, 삼성이 지금 이제 반독점 규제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요 정도 기업이 가장 어, 유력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요. 어, 엔엑스피를 포함해서 삼성전자가 인수합병할 가능성이 거론되는 다른 글로벌 자동차 반도체 기업들도 지금 이제 상당히 호황기가 지금 시작된 데다 경영 측면에서도 큰 악재가 없어서 예, 자체적 성장을 포기하고 어, 매각을 선택할 이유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엔엑스피나 인피니언이나 이런 회사들이 굳이 어, 성장을 포기하고 매각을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세미컨덕터가 거의 지금 현재 돌아가는 분위기는 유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 지금은 저는, 저는 그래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지금 오늘하고 내일 이번 주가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뭐 앞일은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뭐 좀 더 빠질 때 좀 빠지더라도 저는 지금 상당히 흥분된 상태에서 제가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자산을 지금 영끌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사기 좋은 구간입니다. 지금 이런 어, 바겐세일은 저는 자주 오지 않는다, 다시 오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나고 보면 이 시간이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라는 거 여러분 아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